까비. 살렸다. 아웃 아웃. Nice. 자, 안 다치게만 플레이하겠습니다. 안 다치게만 조심조심. 자, 위험하다 싶으면 발 빼주실게요. 아웃 아웃. Good 패스. 끝까지. Nice. Good. 아, 까비. 까비. Nice cut. 까비 까비. 조심. 까비. 자, blue랑 red랑 경기할 때는 키퍼 교체 없이 진행할게요. Nice cut. 힘드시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때 교체해드릴게요. 사이드 볼로 진행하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적응, 적응. Blue ball. 까비. Nice cut. Nice keep. 까비. 아, 압박 nice red. 살렸다. 아, 수비 good. 매너도 good.
까비. 아우. 말해야 돼, 말. 아, 압박 nice. 자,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압박 good. 플레이. 자, 이제 4분 좀 안 되게 지났어요. 시간은 많습니다. Nice. 아, nice cut. 수비 good. 가요, 뒤에. Nice touch. 아, 좋다. 아, nice. 오, 조심. 괜찮으세요? 오케이. 사이드 안 다치게만. 오, 연결됐어요? 아, 까비. 매너 good, 매너 good. 아, nice 수비. 좋아요, 좋아. 끝까지. 빠르다. 아, nice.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가운데서. 자, blue도 말하면서 맞춰나가야 돼요. 아, 까비. Good play, good play. 자, red가 2점 앞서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 있어요. 조심. 괜찮으세요? 까비. Good 슛, good 슛. 마무리 good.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더 1대1 과감하게. Nice. Good 슛.
세레머니? <laughs> 좋아요, 좋아. <laughs> 플레이. 1점 차예요. 1점 차. 까비. 까비, 까비. 좋아요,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아, nice 탈압박. Nice. 아, 전환까지 완벽. 마무리까지. 오, nice 게임. 아, good 슛, good 슛. Nice. 어, nice. 조심. 어, nice 태클. Good, good. 플레이. 자, 화이팅, 화이팅. 말하면서, 말하면서. 어, 터치 good. 움직임, 움직임, 앞에 움직임. 전환. Nice cut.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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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전환. 어, 까비. 어, nice cut. 수비 전환 good. Nice 게임. 침착. 확실하게, 확실하게. Good 슛, good 슛. 자, 가운데서 진행하겠습니다. 가운데서. 압박 good, 압박 good. 플레이 안 나갔어요. 플레이. 까비. 침착, 침착. 오케이. 터치 good. 아, 마무리까지. 까비, 까비. Nice. 자, 잘하고 있어요, red. 확실하게, 확실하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nice. 마무리. 와, 까비. 코너 차겠습니다. 코너.
한 번 더, 한 번 더. 앞으로. 까비. 좋은 시도, 좋은 시도. 자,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 자, 아웃 되면 쿼터 종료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뭐야.
플레이, 플레이 끝까지. 쿼터 종.